대한민국 특별한 다리 탑5. 5위, 서울 양화대교. 서울 도심을 가로지르며 독특한 디자인과 화려한 조명으로 밤마다 환상적인 도시 야경을 선사하는 명소입니다. 4위, 남해대교. 푸른 남해의 바다와 산을 배경으로 우뚝 솟은 케이블 구조가 인상적인 이 다리는 드라이브와 사진 촬영 명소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3위, 반포대교. 한강 위를 가로지르는 이 다리는 특히 야간에 무지개 분수쇼가 펼쳐질 때 로맨틱한 분위기를 자아내며 많은 이들의 발길을 끕니다. 2위, 인천대교. 인천의 탁 트인 바다 전망과 첨단 디자인이 조화를 이루는 이 다리는 공학적 혁신과 자연의 아름다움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대표적 명소입니다. 1위, 부산 광안대교. 부산의 상징이자 자랑인 이 다리는 밤이면 화려한 조명으로 도시 전체를 물들이며 대한민국 최고의 다리로 손꼽힙니다.